어디 갈까?
음, 이번에 좀 오래 살아야 돼요, 형.
왜 저거 십이 안에 들어가는 거?
네, <laughs> 한 번 남았어요.
그러면은 <laughs> 거기 가자고?
힐러가 약간 소환수한테 힐 맡기고 힐 잘 안, 하- 안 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laughs> 음, <laughs> 맞아.
준비해. 간다.
아, 저기 가서 오래 살아남자고?
예. 게임은 해야 되니까.
<laughs>
저희 존버 스타일 아니잖아요. 와, 쟤네 빠르다, 형. 아닌가? 쟤네 딴 데 간다.
아니야, 저기로 안 가, 저기로 안 가.
딴 데 간다, 딴 데 간다. 오, 애들 없네?
다시 여길로? 포탈 타고?
내가 열어볼게.
잠깐만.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저희 나갔어요, 형.
나갔어 벌써?
네.
바로 앞에는 없어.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오케이. 나가볼까요?
이제 됐어.
응. <laughs> 여기 바깥에 파밍 해보는 거 처음인 것 같아.
어?
뭐, 뭐 살렸는데?
Sentinel.
Sentinel?
아, 트리플 테이크구나. <laughs> Sentinel이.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꼭 했죠?
<laughs>
그러지 마.
약간 기훈이 형 약간 방금 설렐 뻔했지.
아, 아, 민망했네.
<laughs> 아니,
그러지 마.
회수하겠어.
여기 센티널하고 딱 찍었는데 트리플 테이크야 이러는데?
새로운 킬 리더다.
<laughs>
야, 가뜩이나 지금 습관이 돼가지고,
어?
어, 앞에
야, 씨.
바로 앞에!
사람. 잡았어.
링까지 가까워. 육십 초 남았다.
아, 아, 반피예, 반피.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아, 반피야.
어이, 하나 잡았다.
한 명 마지막.
장전 중.
끝.
어, 뭐야?
Nice.
링이 곧 축소될 거야.
Nice, nice.
놈
데비.
총소리.
어, 총소리. 갈까요?
끝.
요 위에 있다, 정원아.
천천히 해.
네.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어, 위치 확인했고. 이엠피.
정원아, 붙자.
됐어.
아, 지브롤터 궁.
나 회복.
응.
저거 한 마리 잡자. 저거 한 마리. 아이고, 다 있네.
장전 중.
페파 딸피.
장전 중.
페파 짤.
나이스.
옥테인 개피.
누가 내 드론
끝, 끝, 끝. 나이스.
한 군데 전면이다.
여기, 여기, 여기.
더 있다, 더 있다. 어디?
안에 있다, 안에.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한 발견.
이 위에도 근데 더 있어. 다른 팀인데.
아, 졸라 많아.
저거 딸피? 빠질까, 이거?
살짝 뺄까?
살짝 빼, 뺄 수 있으면 빼자, 이거.
기다려.
나 못 뺄 듯.
오케이.
멀리 한 놈 보인다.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테르밋 수류탄 투척.
개시.
장전 중.
장전 중. 내 드론이 파괴됐어.
얘네 자리 잡고 있거든, 정원아? 너 뒤로 뺄 수 있으면 그냥 빼서 만나자.
네.
기훈이 형 내가 데리고 갈게.
야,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형, 제 궁 있어요. 저 궁 있어요.
나 다른 팀이랑 싸우고 있는 것 같아, 지금.
포털 설치 중.
형, 뒤에 궁 설치해놨어요.
어.
포털이 준비됐다.
형, 포탈. 애들 따라와, 너. 정원아.
아, 겁났어. 아이씨. 나 무시하고 가는, 가는 것 같아.
상 브리핑 좀.
나 무시하고 다른 팀이랑 또 싸워.
오케이.
치료 중.
괜찮아. 이거 회수는 어차피 내 드론으로 하면 되거든?
밖에 나간 사람 누구야? 거기 있으면 안.
아직 회생할 수 있어요. 정원아, 나 너 회생시켜줄게.
응. 나 여기, 뭐, 쟤네 나 무시할 것 같은데?
어, 가고 있어, 지금.
어디로 갔어?
삥 돌아왔거든?
애들 아직 저쪽에 있고.
어, 확인.
아, 개
회복해, 정원아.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무서워, 개 무서워, 개 무서워.
여기 위에 파밍하고 있다.
준비해. 적이다.
오케이.
네 명.
저거 잡을까요? 정원이 회복템 있어?
붙을 거면 말해. 붙을 때 말해.
아, 나 다 회복
붙을 때.
네.
실드실 세 개 했어.
정원이, 정원이 회복하고 다 붙을게요.
야, 페파. 야, 로프, 로프, 로프.
여기, 여기, 여기.
드론을 띄워서 감시하지.
저희 오른쪽으로 살짝 빼야 돼요, 이거.
뭔가 보이면 알려줄게.
여기, 여기 집 깨야 돼요. 집 깨야 돼요. 집 깨야 돼요, 이거.
쟤네 싸우나?
붙는다. 아닌가? 소리 들리지 않았나?
이 붙는 소리는 못 들었어. 드론 띄운다?
케어 패키지가 온다.
냉.
하늘에서 내려봐 주지.
저기.
저쪽에 적이 있어.
가깝네요. 형, 거기 조금만 붙어주세요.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오케이.
아직 있네. 음.
준비되면 말해.
저희는 준비됐어요.
드론을 띄워서
저는
간다.
감시하지.
준비됐어요.
뭔가 보이면 알려줄게.
차하고 갈게.
응.
테르밋 수류탄 공격!
기훈이 형 포탈 타고 오시면 돼요. 어우.
안 돼. 얘네 두 명 반피.
한 마리 다운. 두 마리 다운.
링은 코앞.
아, 이겼다.
나이스.
끝, 끝, 끝.
이겼다. 이겼다.
얘네, 얘네 템 좋아.
또 싸운다.
후.
사십오 초 남았다. 거의 다 왔어.
총소리 나는 건 케이지네.
여기, 여기, 바로 여기서 싸워.
아, 그래? 갈까? 아, 저건 들어가기 좀 빡세겠는데? 페파가 아니네?
야, 우리 더 들어가야 돼, 근데.
정원 살짝 왼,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돼. 오른쪽으로 살짝 들어가야 돼, 정원.
공격받고 있다. 쉴드 충전 중이야.
치야? 아니지.
돌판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적과 조우했다.
적 또 있다.
이엠피 두 팀이야.
확인. 정원아, 여기부터, 여기부터.
한 명, 한 팀 끝?
아, 여기 안에 있다. 나이스.
아이스.
완전 끝? 완전 끝?
예.
싸운다.
싸운다. 기훈이 형 빨라요. 저희 조금 느려요.
음.
두 군데 남았다.
세 분대. 이제 세 분대예요.
하늘에서 내려봐 주지.
우리 정원아, 우리 이쪽 보자.
어, 우리 기훈이 형이 저쪽 보니까.
어.
여기.
저쪽에 적이 있다. 날 보진 못했겠지.
아. 저기서. 어. 오케이. 한 마리 확인.
뭐야, 거기서? 육안으로?
어.
누가 내 드론을 부쉈어.
싸? 아, 아, 뭐야. 우리, 우리랑 싸우는 거야?
얘들 빨리 잡아야 돼.
어.
밑으로. 한 명 이보야.
좋아, 이미
하나 다운.
나이스.
한 놈 잡았.
어디서?
장전. 적을 처리했다. 마지막 군대다.
삼 분대.
얘네 한 명이야? 뭐야, 왜 안 와?
그러게.
쪽으로 이동하자.
드론 띄울게.
냉.
내 눈은 하늘에도 있지.
이엠피 받고 시작하면 무조건 필승일 것 같은데?
어, 이거 정도면은.
내가 세 명이 아닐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야.
발각됐다.
응?
어, 저기 있다.
저 있다.
저쪽에 적이다.
한 명인데? 이엠피.
얘 한 명인데?
<laughs> 야,
됐어. 드론 log off한다.
야, 끝났다, 저거.
장전 중.
회생이야?
정원아, 주먹으로 갈까? <laughs> 어디 갔어? 빠졌나? 기다리자. 어차피 자기장 안에서 기다리면 얘 오다가 죽잖아.
얘 어디 갔어?
맞지 마.
헐, 놀다가 우승해버렸네. <laughs>
아니, 솔직히 놀지 않았어. 우리 진짜 많이 싸웠어. <laughs>
아, 그런가?
그래, 총소리 들리는 대로 갔어.
야, 총소리 들리면 갔잖아.
우리 계속 싸웠어.
어?
어딨어? 저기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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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내 드론이 파괴됐어.
<laughs> 죽어라, 죽어라, 폭탄이다, 폭탄. 폭탄이다, 폭탄. 나이스.
야.
<laughs>
그냥 곱게 죽지 그랬어.
한 명이라 피니시도 못하네, 생각해보니까.
아, 얘가 회생되고 있었으면은 가능한데.
아, 아까 근데 죽은 걸 맞나봐. 회생이 했- 하고 온 거 아닌가?
그런 거 같은데?
아.
똑같은 애잖아, 레버넌트.
응.